죽어서도 살아있는 왕, 영원한 소년 단종.
1452년 5월 봄비가 그친 경복궁은 유난히 적막했다. 문종의 서거로 왕좌가 비자 12살의 어린 세자 이홍위가 새로운 왕으로 추대되었다. 백성들은 하늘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왕을 세웠다라며 술렁였고 대신들의 얼굴은 더욱 굳어졌다. 겉으로는 국상과 즉위를 치르지만 안쪽에는 이미 서늘한 긴장이 돌았다. 즉위식 날 단종은 황금빛 곤룡포를 입고 옥좌에 올랐다. 아이의 작은 어깨에 얹힌 왕관은 지나치게 무거워 보였다. 실록은 왕이 어려 정사를 의논하기 어려웠다라 적었고 야사에는 조정의 대신들이 속으로는 웃음을 감추며 왕을 가볍게 여겼다는 이야기가 전한다. 그때 가장 깊은 그림자를 드리운 이는 단종의 큰아버지 수양대군이었다. 그는 즉위식에 참석한 날부터 이미 장수와 책사들을 은밀히 불러 모았다. 한명회, 권람, 이징옥 등 무장과 참모들이 밤마다 수양의 집에 드나들었다. 백성들 사이에는 달이 붉어질 때 칼이 움직일 것이다라는 소문이 퍼졌다. 문종의 충신 김종서와 황보인은 어린 왕을 지키려 애썼다. 하지만 궁궐의 복도에는 이미 사병들의 발소리가 스며들고 수양이 장악한 군기시는 그들의 명령보다 먼저 움직였다. 1452년 여름, 단종은 스스로 알지 못한 채 전쟁의 소용돌이 중심에 놓였다. 밤마다 경복궁의 전각에는 싸늘한 바람이 불었다. 소년왕의 꿈속에도 철의 그림자가 스며들었다. 야사에 따르면 단종은 즉위 첫 해부터 궁이 피 냄새로 가득하다는 악몽을 꾸었다고 한다. 그 악몽은 머지않아 현실이 되었다. 1453년 초겨울, 한양의 공기는 이상하리만큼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12살 어린 임금 단종은 여전히 왕이라 불렸지만 그의 왕좌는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궁궐의 복도에는 검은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고 대신들의 속내는 갈수록 분열됐다. 그 중심에 수양대군이 있었다. 그는 장군과 책사들을 은밀히 불러들였다. 한명회, 권람, 이징옥 등 칼과 계략을 함께 쥔 자들이었다. 야사에는 수양이 밤마다 사병의 창끝을 점검하며 피의 날을 기다렸다는 기록을 전한다. 김종서와 황보인은 어린 왕을 지키려 결의를 다졌다. 그러나 그들의 눈에도 두려움이 스쳤다. 군기시와 의금부, 무기와 병사의 동향이 이미 수양의 손아귀에 있었다. 조정의 문서는 그가 먼저 읽었고 장수들은 그의 명에 더 빨리 움직였다. 1453년 음력 10월의 어느 밤, 한양에는 붉은 달이 떴다. 백성들은 하늘이 피를 예고한다고 수군거렸다. 궁궐 담장 너머에서는 북소리와 금속이 부딪히는 냉혹한 울림이 새어나왔다. 도성 곳곳에는 수양이 뿌린 공포와 소문이 번개처럼 퍼졌다. 수양대군은 가까운 측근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이 칼로 왕을 지킨다. 주저하는 자는 모두 제거한다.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고 방 안의 등불조차 떨리는 듯 보였다. 계유정난, 피의 새벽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1453년 10월 10일 깊은 새벽, 한양의 골목은 숨을 죽인 채 검은 그림자만이 스며들고 있었다. 달빛조차 흐릿한 그 시각, 수양대군이 이끄는 사병 수백 명이 조용히 궁궐을 향해 발을 옮겼다. 철갑이 부딪히는 금속음이 얼어붙은 공기 속에 낮게 울렸다. 사람들은 잠들어 있었지만 도성 전체가 알 수 없는 불안을 떨치지 못했다. 군기시는 이미 수양의 손아귀에 있었다. 그는 부하들에게 차가운 목소리로 명했다.
주저하는 자는 모두 베어라. 오늘 조선의 주인이 바뀐다.
이 한마디가 새벽 공기를 갈랐다. 먼저 향한 곳은 김종서의 집. 수십 명의 무장들이 문을 박차고 들이닥쳤다. 김종서는 병상에서 일어나지도 못한 채 수십 개의 창끝을 맞았다. 야사에는 창문을 스치는 바람마저 칼처럼 날카로웠다는 말이 남아있다. 방안 가득 번진 피 냄새가 달빛과 섞여 섬뜩한 붉은 빛을 냈다. 이어 황보인의 집도 피로 물들었다. 문짝이 한순간에 부서지고 장수들의 칼이 번개처럼 내리꽂혔다. 한양의 새벽은 단숨에 살기 어린 전장이 되었다. 수양대군은 곧바로 궁궐로 진격했다.
조정의 문을 잠가라. 항복하지 않는 자는 죽인다.
차갑게 울려 퍼진 명령에 관리들은 혼비백산했고 복도마다 비명과 북소리가 뒤엉켜 메아리쳤다. 돌바닥엔 피가 강처럼 흐르며 동트는 빛을 붉게 물들였다. 소년왕 단종은 편전에 홀로 남아 떨고 있었다. 왕이 머무는 전각까지 비명과 쇳소리가 파도처럼 밀려들었다. 그는 신하의 손을 붙잡고 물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러나 대답은 없었다. 오직 더 큰 북소리와 철의 울림만이 궁궐을 가득 채웠다. 해가 떠올랐을 때 경복궁은 이미 수양대군의 것이었다. 김종서와 황보인의 피가 아직 마르지 않은 채 조선의 새벽은 붉은 서막을 열고 있었다. 계유정난, 이것이 바로 피로 완성된 권력 찬탈의 시작이었다. 1453년 피로 물든 새벽이 지나간 뒤 한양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궁궐의 주인은 여전히 단종이었지만 조선의 실질적 권력은 이미 수양대군의 손에 있었다. 계유정난 이후 살아남은 대신들은 하나둘 무릎을 꿇었고 충신들의 피가 마르기도 전에 조정은 침묵에 잠겼다. 수양은 하루가 다르게 권세를 키워갔다. 군권은 물론 인사권과 재정을 장악하며 왕을 향한 모든 통로를 틀어막았다. 그의 눈길이 닿는 곳마다 사람들은 몸을 떨었다. 야사에는 수양이 나타나면 까마귀도 울음을 멈췄다는 말이 전해진다. 소년 왕 단종은 외로웠다. 실록은 임금이 홀로 편전에 앉아 신하들의 얼굴을 찾으나 오지 아니하였다라 기록한다. 과거에는 친히 그를 가르치던 스승들도 발길을 끊었고 문 밖에는 무장한 병사들이 밤낮을 지켰다. 한때 왕의 친구이자 스승이었던 충신 김종서는 이미 세상에 없었다. 수양의 칼끝은 단종의 마지막 희망마저 겨누었다. 금성대군, 사육신으로 불린 충신들은 은밀히 복위를 논의했으나 밀고와 첩보가 빠르게 돌아 수양에게 닿았다. 그는 냉혹하게 반역의 싹을 잘랐다. 사육신은 결국 목숨으로 충절을 증명해야 했다. 백성들은 더 이상 왕의 이름을 크게 부르지 못했다. 한양 장터에는 왕이 있어도 나라의 주인은 따로 있다는 속삭임만 남았다. 어린 단종은 스스로도 알았다. 자신의 왕관이 허울뿐임을, 그리고 모든 길이 수양대군에게 이어지고 있음을. 1455년 초여름, 수양은 마침내 칼이 아닌 서류 한 장으로 왕좌를 빼앗을 준비를 끝냈다. 그해 6월, 궁궐은 폭풍 전야의 정적에 휩싸였다. 단종의 왕좌 위에는 더 이상 왕의 그림자가 아닌 피로 물든 야심의 그림자만이 드리워져 있었다. 1455년 여름, 궁궐에는 폭풍이 일었다. 수양대군은 백성의 뜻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단종에게 왕위를 내리라고 강요했다. 어린 왕은 끝내 버티지 못하고 15의 나이에 상왕이 되었다. 그 순간 조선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모든 이가 깨달았다. 새 왕 세조가 즉위하자 궁궐은 완전히 뒤집혔다. 단종을 지키던 충신들은 처형되거나 유배되었고 조정의 신하들은 더 이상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실록에는 상왕을 뵙는 자가 드물어 궁궐이 텅 빈 듯하였다라고 기록되었다. 세조는 어린 상왕이 살아있는 한 민심이 흔들린다는 것을 두려워했다. 1456년 사육신이 단종 복위를 꾀하자 그 두려움은 분노로 바뀌었다. 한명회와 권람 등 세조의 신복들이 상왕이 계속 숨 쉬는 한 반역은 끝나지 않는다고 귀에 속삭였다. 결국 1457년 초여름 세조는 결정했다.
영월로 보내라. 너는 이 땅의 왕이 아니다.
단종은 어린 나이에 어머니의 무덤도 아버지 문종의 영전도 뒤로 한 채 긴 유배길에 올랐다. 영월로 향하는 길, 강과 산은 장엄했지만 소년의 발걸음은 너무도 가벼웠다. 야사에는 그가 지나간 길목마다 백성들이 몰래 눈물을 흘렸다는 이야기가 남아있다. 영월 청령포, 깊은 산과 푸른 강이 겹겹이 둘러싼 곳. 단종은 그곳에서 끝없는 고독을 견뎌야 했다. 밤마다 불어오는 산바람이 왕관을 잃은 소년의 방을 스쳤다. 그는 세상을 떠난 부모와 사육신을 떠올리며 홀로 시를 읊었다.
나를 버린 하늘이여, 그대는 누구의 편인가?
1457년 10월 마침내 하늘도 울었다. 세조의 밀명이 도착했다. 단종을 지키던 소수의 관리가 눈물을 머금고 독약을 건넸다. 17살, 한때 천하를 품었던 왕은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그가 남긴 것은 짧은 생애와 백성의 깊은 슬픔뿐이었다. 1457년 가을, 영월의 푸른 강가에 어린 왕의 생이 멈췄다. 독약을 마신 뒤 단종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17해의 짧은 삶, 그가 떠난 날 영월의 하늘은 유난히도 붉게 물들었다. 야사에는 강물이 하루 종일 검게 변했다는 이야기가 남아있다. 그의 시신은 작은 능, 장릉에 안장되었다. 그러나 백성들의 마음은 쉽게 닫히지 않았다. 밤마다 장릉 주변에는 기이한 빛이 하늘로 솟았다는 전설이 퍼졌다. 사람들은 말없이 무덤을 돌며 눈물을 흘렸고 이름 없는 노래가 산과 강을 울렸다. 사육신은 이미 그보다 앞서 목숨을 바쳤다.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유응부, 이개, 유성원. 이들의 피는 어린 왕을 위한 마지막 충성의 증거였다. 후세 사람들은 그들을 하늘이 내린 충절이라 불렀다. 하지만 왕조의 시간은 냉정했다. 세조의 통치는 계속되었고 단종의 이름은 오랫동안 사라진 듯했다. 그러나 백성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이야기는 끊어지지 않았다. 어린 왕을 위해 빌면 병이 낫고 가뭄에 비가 온다는 소문이 전국을 돌았다. 민심은 죽은 왕을 잊지 않았다. 그리고 1698년 숙종은 마침내 조서를 내렸다.
단종을 다시 왕으로 받들어 제사를 올리라.
그는 단종을 조선의 정통 6대 임금으로 복위시켰다. 무려 240년 만에 어린 왕은 다시 왕으로 돌아왔다. 오늘도 영월 장릉에는 바람이 분다. 기와 위로 떨어지는 소립소리 사이로 사람들은 어린 왕의 넋을 기리고 사육신의 충절을 떠올린다. 단종은 짧았으나 결코 지워지지 않는 왕. 죽어서도 백성의 마음속에서 살아남은 조선이 사랑한 영원한 소년 왕이었다.
소년왕의 짧은 생은 비극으로 끝났지만 백성의 마음은 단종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역사의 흐름은 잔혹하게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종을 무너뜨리고 조선을 장악한 인물, 바로 수양대군. 그는 이제 스스로를 왕이라 부르며 세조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피로 세운 왕좌, 그가 맞이할 조선의 내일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